마늘, 양파. 그렇죠? 지금 오늘 복숭아부터 먼저 해드릴까요? 마늘부터 먼저 골로 있어.
일단
마늘 문제.
마늘부터 해보시죠.
마늘 나갔는데, 벌마늘 나갔는데, 벌마늘 나갔는데.
정말 나와봐서 해야 돼.
예, 괜찮아요.
다시 농사 지을 때 안 됩니까?
예. 이게 이제 마늘 이게 이제 우리가 이거 심어 가지고 잎이 2개 나오고 3개 나오고 4개 나오고 5개 나왔을 때, 요거 나왔을 때 얘들이 행동하는 걸 봐야 돼요. 이렇게 놓고 보면 2장 나올 때까지는 괜찮다는 거죠. 석 장째 나오면 제일 먼저 나온 놈은 말라야 돼요. 얘가 말라 내려가야 돼요. 요 두 장째, 요 석 장째 태어나면 말라 내려가야 돼. 넉 장이 태어나면 더 말라 내려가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장도 말라 내려가야 돼요. 이건 생리적 현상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맞아요. 내려와요.
구가 크면 덜하고 구가 작으면 심해요. 날짜별로 얘가 행동하는 거 구가 작거나 크나 순나가지고 자라는 거는 비슷해요. 구가 크다고 해서 얘가 배로 크고 잎장이 6장 나왔느냐? 아니라는 거지. 그러면 행동은 같이 하고 이 행동은 동일하다는 거야. 자, 행동이 동일하면 에너지는 어디 가져올 거냐? 구에서 가져왔다는 거야. 이 구. 이 구는 어디서 있느냐? 마늘 종구의 크기. 이 종구를 크게 한 사람과 종구를 작게 한 사람의 성장의 잎수는 같다는 거지. 엽수는. 그럼 엽수는 같으면 이 에너지는 얘는 얘를 만들기 위해서 뭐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느냐? 제일 먼저 1번과 2번과 3번과 4번과 5번이 나왔다. 자, 제일 처음에 1번 나온 애가 2번을 나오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느냐?
아, 열방. 여보세요?
2번을 1번이 나왔을 때 2번을 위해서 행동하는 거는 그냥 자라가지고 종구의 힘으로 일조량만 받아가지고 탄수화물을 공급하고 영양을 공급해주면 됩니다. 뿌리 내리고. 자, 뿌리 내리고. 3번이 태어날 때 얘는 어떤 행동이 해야 되나? 자, 뿌리에서 안 올라옵니다. 말라야 돼. 내 몸에 있는 영양분을 빼가지고 3번이 태어나는데 줘야 돼요.
그러면 얘는 이미 죽는다는 거죠. 그 죽어 들어가고 4번이 또 태어나면 1번은 제일 처음에 태어나는 그 행동을 뭘 하느냐? 뿌리에서 영양이 그 영양이나 잎에서나 다른 영양이 공급이 안 되면 얘는 더 많이 말려야 돼요. 5번이 태어나면 얘 2번은 또 어떤 행동을 하느냐면 5번이 태어나면 2번은 또 말려야 돼요. 5번에 태어난 이 순을 위해서 얘는 말려야 돼요. 말리고 힘이 적으면 얘가 뿌리가 일을 해서 가져오면 그때부터 일부가 정지를 합니다. 그런데 얘가 우리가 이 해소를 하기 위해서 마늘 심는 사람이 종구를 적은 거 쓰는 사람이 많아요. 예, 원가가 비싸니까. 그럼 얘를 영양만 공급만 빠른 시간에 해주면 되거든요. 그러면 1번, 2번이 태어났을 때 마늘을 심고 순 두 개가 올라왔을 때 이렇게 됐을 때 이게 왔을 때 영양을 공급시켜야 됩니다. 영양은 제일 처음에 탄수화물이 돼야 됩니다. 탄수화물. 탄수화물은 설탕. 분류래. 얘가 제일 많이 원합니다. 얘들은. 얘가 일을 해야 되는데 일의 근원은 일조량. 일조량과 이게 영양이 햇볕으로 영양을 뿌리에서 가져가 만든 양을 여기다가 임부로 바로 공급해 주면 돼요. 여기에다가 서열을 달리하면 됩니다. 아미노산, 질소 이렇게 달리 주르륵 붙이면 됩니다. 그러면 얘가 먹고 마름 현상이 줄어야 돼요. 마름 현상이 줄으면 이 구가 5개 나오면 부피가 그대로 유지하는데 이게 말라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 부피가 안 늘어납니다. 잎은 봄 되면 엽수는 같은데 떼궁이 가늘다는 거예요. 요거. 요 떼궁이 가늘면 추비를 늦게 해버리면 구가 길게 형성을 못하고 짧게 형성합니다. 이게 작으면 가늘면 짧게 형성돼서 벌어지기만 해요. 벌마늘이 나와요. 벌마늘이 나오는 거는 심고 나서 두 엽이 나고 난 뒤부터 결정이 됩니다. 경험해 보셨습니까?
그 마늘 안 농사 안 지가 모르겠어. 그건 모르고.
예, 예. 마늘이, 우리 마늘이 벌마늘이 되기 전에 빵빵하다. 약간 넓다. 마늘이 보면 이렇게 큰 게 있는가 하면 약간 넓은 게 나와요. 우리 마늘이. 그럼 크다로 되잖아요. 우리는. 마늘이 약간 요렇게 둥글면서 이렇게 된 게 있고 이게 그냥 큰 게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가 큰 게. 이 두 종류로 봤을 때 얘는 가을에 잎이 마른 종류, 얘는 잎이 안 말랐다는 거죠. 구가 큰 걸 심었거나 빨리 조기 탁근을 해가지고 잎이 안 마르고 계속 몸통이 큰 거예요. 몸통이 큰 나무, 큰 마늘은 봄에 이런 식으로 열매가 크게 나와요. 그러면 가을에 적게 자라가지고 몸통이 가는 마늘은 봄에 키우면, 추비로 키우면 이거는 납작한 게 나와요. 무게는 다르나 행동이 달라지겠다는 거죠.
근데 빵빵한 마늘 있잖아요.
예. 예.
종류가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예.
이게 자체 구가 이런 식으로 옆으로가 빵빵한 게 있고요.
예.
이렇게 길쭉한 게 있고요.
예.
종자 자체에서도 그게 판매가 되거든요.
예, 그 종이 있습니다. 그 종이 우리 뜰감이냐 단감이냐처럼 생긴 모양이에요.
예, 종이 있더라고 보니까. 예. 예.
예, 그거는 결정 하나, 행동은 그 속에, 요 속에 숨어 있습니다. 이 속에, 이 안에, 이 나무, 이 마늘이 자라는 행동 속에는 요게 숨어 있다고요.
그리고 저 벌마늘이라 하는 기준이 어떤 건데요?
가늘어 가지고 봄에 추비나 과하게 키우면 이게 벌어졌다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터져버려요. 요 껍질을 다 터져버린 게. 요게 굵었으면 이런 형태로 나와요. 가을에 요 잎을 안 말리고 떼궁을 굵게 만드는 마늘은 정상적으로 벌마늘이 안 나옵니다. 키우도. 그런데 가을에 요 우리가 마늘을 심고 잎이 두 장 나올 때는 정상입니다. 누구나. 종구를 작은 걸 심거나 큰 걸 심거나. 근데 이 잎이 두 번째, 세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나가면서 얘는 어떤 행동을 하느냐. 자기가 부족한 영양을 처음 나온 잎의 영양을 떼서 버립니다. 말려버립니다. 그러면 말리고 말리고 하면 이 마늘이 몸통, 그 지상부에 굵기가 안 늘어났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저기 이야기하는 거는 종구가 큰 걸 했을 때는 종구 안에 영양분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좀 버텨가 나는데, 작은 거 했을 때 힘이 없기 때문에 이제 옆에 잎을 조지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 그건 이제 작은 마늘 숨을 때 이야기하는 거고.
아니, 큰 마늘도 더 생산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아, 그거는 이제 당연히 뭐 가을에 영양 치면 표시가 나는데, 지금 설명하는 거 딱 들어보길래 일단은 원래 같은 경우는 지금 늦게 숨었잖아요, 그죠?
예. 예. 예.
늦게 숨은 데다가 작은 거 숨은 데는 그거는 해당 사항이 제한이 크겠네.
아니, 마늘 전체 작기에 다 해당합니다. 좋은 걸 심건 나쁜 걸 심건 얘가 크다고 해서 나빠지는 게 없기 때문에 우리 단감이 커도 파괴만 한다면 괜찮아요. 그리고 마늘도 커도 벌마늘만 안 되면 괜찮아요. 상품으로. 약간 요거 빵빵해도 괜찮고 뭐 크면 그 관계 없는데.
좀 맞아요. 종구가 크니까요.
예.
크고 좀 일찍 숨으면은 지금 우리가 전부 다 농사지지만 거의 불말이 안 생겨요.
예. 아니, 벌마늘은 인위적으로 만들 수도 있고, 인위적으로 우리가, 예, 인위적으로 만들려면 내가 이미 이제 더 수를 낳을 데가 없다.
아니, 그거는.
내가 작기를 더 당길 수가 없다. 요 밭에 거는 벌마늘을 만들어 가지고 최대한 터져 갖고 요건 내 종자로 쓰겠다. 종구를 키워가. 그럼 아예 벌마늘 만들어 버려야지. 그때까지 이빠이 옆면 시비하고 추비하고 미기 가지고 잎의 두께를 늘리고 잎을 두껍게 만들어 가지고 얘를 만들어 버려, 인위적으로. 그래가지고 내 종자를 쓰면 되는데, 그럼 종자를 쓰면 그 다음에는 종구가 큰 걸 심었기 때문에 효율성이 좋아지는 거지. 그래, 이런 어떤 이 행동을 보고 배워가면, 우리가 요 방법을 배워가면 그 농사에서는 언제든지 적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